간다. Sports and technology go hand in hand. 시사박 영어의 국악 본문 3. 자, it was goal line technology 강조용법이 쓰였단다. 다름 아닌 goal line technology 기술이었다. that 이하 했던 것은 settled 그러면 해결했던 거. Any dispute 어떠한 논쟁도 over goals 골에 대한 어떠한 논쟁도 해결했던 것은 다름 아닌 골라인 기술이었다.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한 대로 it was하고 that 없애면 얘가 주어 역할을 해서 이게 하나의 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죠. it that 강조용법 시험에 나올 확률 100%짜리 본문 핵심 문법. 오케이? 그럼 a system 하나의 어떤 시스템인데 어떤 시스템? Using this technology 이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은 그럼 여기는 that is가 생략된 주격 비동사 생략된 현재 분사 구가 되겠죠. 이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은 employs 하면 사용합니다. 이용합니다. As many as 14 cameras 14개만큼 많은 카메라를 사용합니다. 근데 that절은 또 관계대명사절. That capture 포착하는 뭐를 a ball 공을 from various angles 다양한 각도로부터 공을 포착하는 그러한 14개나 되는 카메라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showing은 분사구문 그러면서 보여줍니다. Exactly 정확히 where the ball is 공이 어디에 있는지를 at a certain time 특정한 시간에. 이해됐니?
네.
오케이. 여기서는 꼭 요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럼 the moment는 뭐뭐 하자마자 요거는 as soon as 이렇게 바꾸면 된단다. The moment가 뭐뭐 하자마자라는 그러한 접속사 역할을 하는 명사예요. A ball passes the goal line. 공이 골 라인을 지나가자마자 signals 신호가 are sent 수동태가 쓰였죠. 보내집니다. To a watch 손목시계로. 근데 어떤 손목시계로? That is, which is 생략된 worn by the referee 심판에 의해 착용된, 그지? 즉 심판이 착용한 손목시계로 보내집니다. 그럼 the adoption 하면은 채택이죠. 요거랑 구별해서 알아두거라. adaptation 요거는 적응이고요. 요 적응이 아니라 adoption 하면은 채택, 채택해서 사용하는 거 말하는 거야. The adoption of goal line technology. 그래서 골라인 기술의 채택은 forever, 영원히라는 부사고요. ruled out 알아두시고요. rule out 그러면 배제하다.
한 단어로 딱 선생님이 바꿔서 낸다면 exclude가 됩니다. 오케이? 배제시켜버립니다. The possibility, 가능성은 가능성인데 of dispute, 분쟁의 가능성, over goals, 골에 대한 분쟁들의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해버립니다. 영원토록. 됐냐? 이제 판독을 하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in addition to니까 뭐뭐뿐만 아니라 the improvement of players training, 바로 선수들의 훈련과 and referees calls, 심판들의 판정의 어떤 개선뿐만 아니라 개선에 덧붙여서 테크놀로지, 기술은 is helping, 도와주고 있습니다. 스포츠 팬, 스포츠 팬들이 enjoy, 즐기도록. 그러면 helping이 준사역 동사, sports fans가 목적어니까 여기는 to enjoy도 될 거고요. 그냥 enjoy도 가능하겠죠. 목적격 보어 자리. 스포츠 팬들이 즐기도록 게임을, 그지? At another level이니까 또 다른 차원에서, 그러니까 한 차원 더 높여준다는 얘기인 거지. 그럼 virtual reality 나옵니다. 가상현실이 is입니다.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 나오겠지? The most promising technology, 가장 전도유망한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이 분야에서. 요거 기억해둬라. One of 다음에 최상급 복수명사 technologies. 그죠? 본문 핵심 문법의 하나였습니다. 자, in the fall of 2015. 그래서 2015년 가을에 a group of soccer fans in Portugal, 포르투갈의 한 집단의 축구 팬들은 had a chance, 기회가 있었습니다. To watch, 볼 수 있는 기회가 a virtual reality game, 아, 가상현실 게임을 시청할 수 있는 기회. Between their favorite teams, 그들이 제일 좋아하는 팀들 사이에 있었던 가상현실 게임을 시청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럼 they, 그들은 sat, 앉았습니다. In a movie theater, 극장에 앉았습니다. But, 하지만 felt, 느꼈습니다. 자, as if 가정법 나온다. 마치 그들이 있었던 것처럼 part of the game, 게임의 일부가 된 것처럼 느꼈습니다. Thanks to 그러면 뭐뭐 덕택에 the virtual reality gear, 그 가상현실 장치 덕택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가 생략됐을 거예요. 왜냐하면 they wore 뒤에 목적어가 없죠. 그들이 착용을 했던 그 가상현실 장치 덕택에, 그지? 그 게임의 일부가 된 듯한 느낌을 가졌습니다. 여기 가정법 과거 문법 문장에 나왔었던 거다. 기억나니?
그럼 several 360 degree cameras, 여러 대의 360도 촬영 가능한 카메라들이, 근데 여기 또 주격 비동사 생략됐죠. That are installed on the field. 경기장에 설치가 된, 그래서 that are 생략된 과거 분사가 된 겁니다. 경기장에 설치된 360도에서 촬영 가능한 몇몇 카메라들이, 여러 대의 카메라들이 sent, 보냈습니다. Videos, 영상을 어디로? From various angle, 다양한 각도에서 찍은 영상을 어디로 보냈어요? To a broadcasting station, 방송국으로 보냈습니다. 아니? 그럼 the station, 그 방송국은 created, 만들었습니다. Virtual reality screens, 가상현실 화면을 out of the videos, 그 영상들로부터. And then, 그러고 나서는 sent them, 그것들을 보냈습니다. 그럼 요 them이라는 건 virtual reality screens겠죠. To the gear, 그 장치로. 역시 gear 뒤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가 생략됐죠. 왜냐하면 the fans are wearing, were wearing이니까 여기 목적어가 없죠. 아니? 아, 그럼 여기 지금 시제가 과거로 진행되니까 아까 설치가 되었던 할 때 여기도 과거로 맞춰주세요. 아니? 보냈습니다. 여기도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로 맞춰주라는 얘기지, 이왕이면. 팬들이 착용하고 있던 그 장치로 그 스크린 영상들을 보냈습니다. 가상현실 영상들을. 그럼 the fans, 팬들은 were even able to, 심지어는 change, 바꿀 수도 있었습니다. Perspectives. Perspectives 무슨 뜻? 관점, 보는 점을 말하는 거지. 관점을 바꿨습니다. 뭐 하면서? Choosing, 선택하면서 to be part of the audience. 아, 관객의 일부, 그지? 관객의 일부가 되기를 선택하면서 혹은 part of the team, 그 팀의 일원이 되기를 선택하거나 or 마지막으로 on the field itself, 그 경기장 자체에 있는 것, 그지? 을 선택하면서 분사구문이 choosing으로 이어진 거고요. 그래서 it was, 그것은 마치, 여기 또 가정법 과거 as if 나온다. 100% 시험. 그것은 마치 they, 그들이 were actually in the game, 실제로 경기장에 있는 듯한 것이었습니다. 됐어요?
네.
오케이, 여기까지가 본문 3고요. 너희는 본문이 조금 길어서 그런지 본문